캠핑할 때마다 우리가 항상 챙겨가는 이 007 가방, 커피, 티, Jetboil. 이 안에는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커피, 티, Jetboil이 있겠지?
요거 하나만 있으면 캠핑 가서 굶어 죽진 않아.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원래 용도는 물을 엄청나게 빨리 끓이는 데 쓰는 스토브인데 이렇게 다 작게 패킹이 돼.
응.
가볍고.
응.
그래서 이렇게 열어서 이렇게 해서 이거를 밑에 이렇게 연결을 해.
다 하나씩 조립을 하는 거구만.
그리고 이게 가스인데
이게 무슨 가스야, 근데 이게?
그냥 그 부탄 propane mix돼 있는 가스인데 이거는 월마트나 REI나 뭐 여기저기에 되게 많이 팔아요. Gas station에도 팔아 심지어.
그래? 얼마야?
뭐 몇 불 해? 한 5불 하나?
하나에?
근데 이거 되게 오래 써. 이제 이렇게 해.
항상 이 크기여야 돼?
요만한 사이즈도 있어. 보이지?
음.
이게 항상 테이블에 놓고 이렇게 열면은 가스가 나와. 그리고 이거를 누르면 이게 스타터거든? Jetboil 이거 중에 이게 스타터가 없는 것도 있어. 막 싼 거는.
음, 음,
근데 이게 꼭 있는 게 좋아. 있는 게 편해.
음,
이게 없으면은 얘를 항상 갖고 다녀야 하기 때문에 라이터를, 그게 좀 불편하지.
음, 음,
그러면은 우리 한번 물을 끓여볼게. 이게 물이 굉장히 빨리 끓어.
음. 될 테니까.
물을 넣을 때 봐봐, 저 안에 봐봐. 여기 눈금 보여? 거기까지 넣는 게 가장 안전해.
맥시멈?
왜냐면은 그 가득하면 물이 끓을 때 넘칠 수가 있기 때문에.
음.
네, 우리가 이게 얼마나 걸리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탑. 이게 뜨거워지면은 여기 색깔이 노랗게 변해.
아, 지금 이미 많이 노래졌네.
이미 이미 끓는 거야. 2분도 안 돼서 이미 노래졌고, 그 다음에 끈다.
응, 응.
끝. 봐봐. 그래서 이게 뜨거운지 안 뜨거운지 이걸로 아는 거지. 이게 되게 뜨거워서 조심해야 돼.
아, 어.
항상 여기를 잡고 이렇게 해서
커피도 타서 먹을 수 있고.
계란을 넣어 삶아서 뭐 한두 개 먹어도 되고, 세수할 때 양치하거나 이럴 때 이제 이걸로 이렇게 끓여서 조금 섞어가지고 미지근하게 만들어서 뭐 씻고 잘 때도 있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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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우리가 사케를 가져갔는데 여기다 사케병을
아, 맞아.
넣어가지고 중탕해가지고 뜨거운 사케를 마신 적도 있어.
응, 응. 핫사케.
계란을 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그러니까 물을 끓기 전에 넣었어야 돼. 그러니까. 자, 드랍. 아, 깨진 것 같아.
<laughs> 우리 무슨 과학 실험하는 애들 같아. 이거 아리아에서 샀어?
어, 어, 어.
아리아에서 샀어? 얼마에 샀어? 기억나?
100불 안 했던 것 같아. 그리고 되게 종류가 많아.
음,
이거 쓴 지 한 4년 됐어. 그러니까 이게 좀 오래된 거지.
음.
이거 쓸 것 같은데?
좀 뜸을 들이자.
그 다음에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가지고 있는 스토브 중에 가장 작은 거예요. 짠. 요만한데 정말 작죠?
진짜 장난감 같다.
약간 그 백패킹 하는 애들이 쓰는 건데
음, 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런 조그만 냄비를 끓일 때 딱 되게 유용해요.
음,
600ml 정도 되는
음.
600ml인데 라면 1인분 끓이기 딱 맞아요. 이게.
라면 한 봉지 끓이기에 딱이야.
맛있는 라면. 근데 얘는 이 스타터가 없어서 얘로 해야 돼. 이렇게 해서 키면은 되지.
음. 완전 컴팩트 사이즈의 스토브. 그냥 뭐 물 끓이기에 좋은 그 정도.
물 끓이고 뭐 라면.
음, 음. 뭐 딴 거를 하기엔 너무 좀 스테이블하지가 않고.
그지? 이것도 타이타늄이어서 이게 가벼우니까 쓰는 거지.
어,
여기다가 무거운 거 올려놓긴 좀 그렇지.
어.
끝.
이제 스페어로 이렇게 가스를 여러 개 담아갖고 다니면 뭐.
여러 개 갖고 다니는데 우리 한 달 동안 이거 하나밖에 안 썼어. <laughs> 그 정도로 이게 물이 워낙에 빨리 끄니까 이거 많이 안 쓰게 되더라고.
아, 진짜? 아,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이렇게 되고 그만하잖아.
응,
그럼 여기 넣고 얘 여기 넣고
응,
딱 하면은
응,
그냥 요만한 크기에 이게 다 들어가는 거야.
응. 캠핑하고 뭐 roadtrip 할 때는 진짜 컴팩트한 게 키인 것 같아.
이게 작을수록 좋은 것 같아.
어.
우리는 이제 계란이 다 익었겠지?
<laughs> 우리 막 hiking 막 두세 시간짜리 하고 내려온 다음에 프로틴 좀 보충하고 싶을 때 계란 한 서너 개 여기다가 다 넣어가지고. 잘 익었다.
딱 진짜 좋게 익었는데?
응. 오빠 먹어, 나 안 먹을래.
여기 007 가방에 딱 들어갑니다.
007. <laughs> 진짜. 이 007.
끝.
임무 완수.
임무 완수.